안녕하세요. 훈민영어입니다. 오늘은 카페오레라는 말을 통해서요, 여러가지 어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카페오레라고 하면 우유를 탄 커피인데요. 우리가 먼저 커피라는 말 있잖아요. 커피 하게 되면 보통 우리가 하루에 보통 한두 잔 이렇게 마시는데요. 커피가 도대체 무슨 뜻인가 하면 참 어렵죠. 대답하는 사람도 없고요. 그래서 커피를 갖다가 많이 취급하는, 커피 원두를 많이 취급하는 도시 이름에서 왔다 하는 그런 설도 있는데요. 그러면 그 도시 이름이 카페니까요. 그 카페는 어디서 왔느냐라고 물으면 또 대답을 못 하잖아요. 그래서 근원지로 가보면요, 이게 아랍어에서는요, 이렇게 적어놨어요. 케와라고 적어놨는데요. 이걸 그대로 읽어보면 깨와라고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럼 도대체 이 말이 또 무슨 말인가 이제 알기 위해서는요, 커피가 어떻게 해서 발견됐는가 하는 그 이야기를 들어보면요, 감이 온단 말이에요. 무슨 말인가 하면, 맨 처음에 목동들이 소를 이제 키웠는데, 소가 막 되게 아픈 소들이 이 커피 원두를 갖다가 이렇게 열매를 먹고 나니까요, 막 힘이 솟아서 막 돌아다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도 이상해서 이 사실을 근처에 있는 이슬람 사원에 있는 수도승들에게 이야기해 주니까 수도승들도 와서 그 커피 열매를 갖다가 먹고 나니까 밤에 명상할 때요, 잠이 안 오더라는 거예요. 우리 보통 절에서 그 명상 같은 거 할 때 잠 오면 죽비로 맞잖아요. 그런데 이 커피 열매를 먹은 수도승들은 잠이 안 오니까 얼마나 좋겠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수도승들이 이 커피 열매를 갖다가 가져와서 가루로 내서 빵에 발라 먹었던 것이 시초가 된 거예요. 근데 이런 이야기를 통해서 가만히 보면요, 지금 이 아랍어의 깨와하고 연관시켜 보면요, 이 커피라는 말은 글자 그대로 읽으면 우리 경상도 발음식하면요, 깨베어예요. 깨베어. 깨베어. 그럼 이 말은 뭐냐면요, 잠을 깨운다는 이야기죠. 깨베라 깨베라 하는 말이죠. 깨워. 그러니까 이 커피를 마시면요, 잠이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분을 갖다 우리가 뭐라 해요? 카페인이라고 그러잖아요. 인이라고 하는 것은 카페인 할 때 인을 쓰게 되면 인자라는 뜻이죠. 예, 성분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카페인이란 말이 되는 거고, 이 성분이 들어가면 잠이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커피를 다루는 곳을 우리는 카페라 그러죠. 카페 하잖아요. 우리 카페 카페 하잖아요. 예, 카페가 되고, 또 이 커피, 카페가 들어가는 말 중에 하나가 카페테리아란 말이 있어요. 카페테리아 이렇게 되는데요. 카페테리아 하게 되면 구내 식당을 이야기하죠. 구내 식당이나 또는 간이 식당을 갖다가 이야기할 때 이렇게 카페테리아라는 말을 쓰는데, 그러면 테리아라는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요, 다루어라는 뜻이에요. 다루어, 다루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즉 다시 말하면 커피를 다루는 곳이죠. 그래서 이 이름을 이제 본딴 것이 뭐 군데리아, 롯데리아 이렇게 했잖아요. 그 롯데리아 할 때 그 롯데라는 것은 원래 젊은 베르터의 슬픔에 나오는 주인공인 그 사롯대를 갖다가 그 사자를 없애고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면 사롯대를 다루는 곳은 아니잖아요. 본딴 거겠죠. 그래서 어쨌든 간에 커피라는 말은 깨베어, 즉 잠이 안 오는 데서 나온 말이다 하는 정도만 알고 있으면 여러분 큰 상식을 하나 얻은 거죠. 예, 커피는 그렇게 해서 나온 말입니다. 그러면 카페오레란 말은 그 커피에다가 우유를 탄 건데 우리가 우유는 영어로 뭐라 하냐면 밀크란단 말이에요. 예, 밀크. 그럼 왜 우유를 젖과 같은 이 우유를 갖다가 왜 밀크라 하느냐 하면 이거는 멀겋다에서 나온 말이에요. 멀겋다. 멀겋다 말은 우리가 액이 예, 진하지는 않고 연하면서도 안에 흐릿한 것을 갖다가 우리가 멀겋다 그러죠. 국물이 멀겋다 이런 말 쓰잖아요. 거기서 밀크란 말이 나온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예, 관련된 말은요, 많지는 않으니까 우리가 이런 말이죠. 밀치란 말이 있어요. 이거는 크에서 치로 발음이 바뀐 거죠. 그러니까 멀겋다에서 나왔으니까 젖이란 말이 되는 거예요. 젖, 나는 이렇게. 예, 젖을 짜는 이렇게. 젖을 짜는 이런 뜻이 바로 밀치란 말이 되는 거예요. 예, 멀겋다에서 나온 말이죠. 그리고 또 이제 우리가 중요한 말이 에멀션이란 말이 있어요. 에멀션 이렇게. 에멀션에서 욕하면 이자 하나 더 드는데 이 말은 뭐냐면 우리가 멀겋다라고 말하기도 하지만 희멀겋다라고 하죠. 희멀겋다 할 때 희멀건 이 말이죠. 희멀건 썸 이 말이죠. 희멀겋다에서 나온 말이에요. 이거는 에멀션이라는 말은. 그래서 에멀션 하게 되면 유탁액이라고 부르죠. 우리가 유탁액, 예, 유탁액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에멀전 또는 뭐 에멀 들어가는 말도 emulgent란 말도 있어요. emulsify 이런 말도 있는데 뭐 그런 것들은 유탁액처럼 유제화하다 이런 말들이 돼요. 이거 관련된 말들 이가 있다 하더라도 큰 문제가 없이 희멀겋다에서 나온 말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여러분 기억하기가 되게 쉽고 그냥 아 이게 뿌옇게 된 액이다라고 생각하시면 금방 머릿속에 들어올 거예요. 자, 그런데 우유를 갖다가 우리가 밀크라 했지만 여기서는 밀크가 아니고 late잖아요. 그러니까 카페 오레 할 때 레가 되어버렸단 말이에요. 그럼 이게 왜 우유가 됐느냐 하는 것들이 이제 문제가 되겠죠. 여기 이제 왜 이게 우유야? 그죠? 이게 우유, 왜 우유가 됐을까 하는 걸 이제 어원사전을 찾아보면요. 어디서 나왔냐 하면 이게 겔라 또는 겔락트에서 나왔다라고 이렇게 나왔단 말이에요. 그럼 이 말은 도대체 무슨 말인가 하면요. 우리말 거룩다, 거룩하다 이 말이죠. 거룩하다 이렇게 끄룩하다, 끌쭉하다 이 말이죠. 끄룩하다 말은 끌쭉한 애기다 이 말이에요. 젖이. 그래서 이 말에서 GA가 이렇게 지금 생략되어 있는 말이다 라고 이렇게 어원사전에 설명되어 있어요. 그래서 끄룩하다는 말은 끌쭉하다, 애기 끌쭉하다 해서 나온 말이에요. 그럼 관련된 말을 하나 보면요, 갤럭시란 말이 있죠. 갤럭시는 여러분 잘 알잖아요. 핸드폰도 갤럭시가 있잖아요. 예, 그 갤럭시 뜻은 뭐냐? 은하죠, 은하. 예, 은하. 은하, 즉, 별 말하는 거죠. 별, 은하수. 예, 그 은하가 보면 색이 뿌옇잖아요. 그래서 뿌연 그걸 보고 끄룩하다 해서 갤럭시가 된 거예요. 끄럭시 이렇게 되겠죠. 끄럭하다 나온 거죠. 참고로 우리가 백인민족이, 우리 동이족은 백인민족이라서 흰 옷을 입은 이유는 이 은하수의 색깔을 본따서 우리가 흰 옷을 입는 거예요. 우리가 물감이 없어서 흰 옷을 입는 게 아니고 은하수를 본따서 우리는 저 은하에서 왔기 때문에 그러한 민족이라는 것을 표시내기 위해서 우리가 백인민족 흰 옷을 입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고 계세요. 어쨌든 간에 갤럭시는 게 끄룩하다에서 나온 말이다 라는 거 여러분 아시겠죠 이제. 예, 은하의 색깔이 뿌옇게 흐려진 것이 마치 젖처럼 우유처럼 생겼다 해서 그렇게 나온 말이다 라는 거 아시고요. 그럼 이제 갤럭시에 관한 단어가 galactic이란 말이 있어요. 형용사형이겠죠. 껄럭하다 해서 나왔으니까 하나는 은하의 이런 뜻도 되고 하나는 젖이란 뜻도 돼요. 즉 galactic 하게 되면 뭐가 되느냐면 galactic 하는 젖을 분비하는, 예, 젖을 분비하는 이런 뜻도 돼요. 그러니까 이 젖이란 뜻도 있고 은하란 뜻도 있으니까 별이란 뜻, 스타란 뜻도 있으니까요. 그 두 가지가 왜 여기서 나왔는지 이제 이해하시겠죠. 예. 그다음 또 하나가 galactose. 예. 발음은 galactose입니다. Galactose. 그 끌쭉하다 이 말이겠죠. galactose에서 나와서 끌럭타에서 나왔죠. 오에서는 해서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끄룩하다 에서 하니까 이게 젖당을 나타내는 거예요. 젖당. 여러분 갈락토스, 갈락토스가 많이 들어본 적 있잖아요. 거기서 나온 말이에요. 이해하시겠죠? 예, 끓럭하다, 끄룩하다에서 나온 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왕 이제 끄룩하다 말이 나왔으니까 이거하고 또 아주 비슷하게 생긴 말이 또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예, GLYCOL이 된 거예요. 이거는 달콤하다는, 예, sweet를 나타내는 말인데요. Sweet. 이 말은 어디서 하냐면요, 우리말 꿀럭하다에서 나온 거예요. 꿀럭하다. 여기서 또 꿀이란 말도 나왔죠. 꿀 같은 게 이렇게 할 때요, 흘러갈 때 소리가 꿀럭꿀럭꿀럭 나잖아요. 거기에 어성어에서 나온 말이에요. 이거는. 예, 꿀럭하다 말인데 그게 달콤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glyco 들어가는 말들은 다 달콤하다는 뜻을 갖고 있고 당이란 뜻을 갖고 있어요. 당.
예, 달콤한 당을 갖다가 나타낼 때 이 glyco란 말 써요. 꿀럭하다 해서 놓은 말이에요. 그래서 glycose 이렇게 하면 아까는 glucose잖아요. 이거는 glycose예요. 그래서 glycose 하게 되면 꿀럭해서 해서 포도당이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포도당. 왜 이런 말이 나온지 아시겠죠? 예, 그 다음 글루카곤 이렇게. 얘는 이게다. 얘는 휘젓는다 해서 놓은 말이에요. 예. 여기 꿀럭이란 말이죠. 얘는 꿀럭에다가 더하기 그러니까 이건 당이잖아요. 당을 휘젓는다 뜻이에요. 휘젓는, 예. 휘젓다, 휘젓는 이런 뜻이에요. 휘젓는니까 요게 바로 당 수치를 올리는 거란 말이에요. 왜냐하면 우리 간에 저장되어 있다가 이자에서 나온 그 소화효소가 효소가 들어가게 되면 당 수치가 올라가게 되죠. 당 수치가 올라가는 그런 글루카곤이라는 물질이에요. 예. 그 다음 우리가 달달한 말, 지금 우리가 단 거에 대해서 하니까 달달한 말은요, 우리가 sweet란 말 쓰잖아요. 그 왜 sweet라 쓰느냐? 이는 쉽다란 뜻이에요. 쉽다. 예, 쉽다라는 것은 순하다, 맛이 순하다 해서 달콤하다는 뜻으로 바뀐 거예요. 여러분, sweet하니까 그게 무슨 말인지 몰랐죠? 쉽다는 뜻이에요. 맛이 쉽다, 맛이 순하다, 그래서 맛이 달콤하다는 뜻으로 이렇게 전이된 말이에요. 또 우리가 달콤하다 할 때는요, 이런 말이 있어요. 다래 할 때 그 다래 있잖아요. 산에 가면 다래가 있잖아요. 그게 달아예요. 왜? 맛이 다니까 달아가 되고 다래가 된 거예요. 또 뭐가 있냐면요, dulcet란 말이 있는데요. dulcet라는 말이 있는데요. 여기 바로 달코예요. 달코. 그럼 발음은 이게 달시트인데요. 달시트. 요거는 작다라 나타낸, 떼다 할 때 s를 나타내서 작은 것을 나타내는 거예요. 작은 달콤한 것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달콤한 이 뜻이 되는 거예요. 달콤한, 음악이 달콤하다든지 뭐 분위기가 달콤하다든지 할 때 이 달시트란 말을 쓰는 거예요. 왜? 달콤하니까. 예, 형용사로 사용돼요, 이거. 예, 이렇게 해서 우리가 glyco도 한번 알아봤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다시 아까 우유를 갖다가 아까 젖을 갖다가 galact랬죠, 그죠? 예, galact 이렇게 쓰는데 여기 요걸 갖다가 생략돼 있잖아요. 지금 그죠? 자기네들은 요거 생략해서 요걸 갖다가 우유로 쓴다고 그랬잖아요. 그럼 이제 lac이란 말이 바로 이제 우리가 우유나, 예, 젖을 이제 뜻할 때 이제 쓰게 되는데요. 여기에서 여기 이제 바뀐 거란 말이에요. 요게 이제 여기서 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요거와 관련된 단어들이 어떻게 되어 있는가를 다시 살펴보기 위해서요. 이건 우유를 나타내는 말이죠. 그런데 우리말에 이 lac이란 말이 신기하게도 한자말에 이런 말이 있단 말이에요. Lac. 예.
이 락이란 말이에요. 락. 낙농업 할 때 그 낙이란 말이에요. 이제 두 번 붙여가면 이 낙이 되죠. 근데 이 발음하고 똑같단 말이에요. 이게 lact잖아요. Lact. 예, lact란 말. 똑같단 말이에요. 이게 이상하게. 그럼 이걸 이제 파자해 보면요. 이거는 이제 뭘 나타내냐면요. 술을 나타내는 말이에요. 이게 젖을 나타낸단 말이에요. 젖을 나타내는데 요 말은 뭐냐면요. 천천히 가다는 치란 말이에요. 이게 천천히 슬로우를 나타내는 말이에요. 이게. 그리고 이거는 뭐냐면요. 입이니까 이게 립. 그러니까 이게 mouth죠. MOUTH. 그 입으로 천천히 가는 그런 액체란 뜻이에요. 그 젖이란 것이 예, 물하고 달라서 좀 걸쭉하잖아요. 걸쭉하니까 천천히 입으로 들어간다. 천천히 입으로 들어간다. 이런 이야기죠. 그걸 락이란 말로 이렇게 표시했는데 이게 바로 우유 젖하고 똑같잖아요. 이게 발음이 똑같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GA가 생략된 게 아니라 이 말이 원래 있었다라고 이제 볼 수 있는 거죠. 자기네들은 이걸 못 찾아냈으니까 여기에서 이게 생략됐다라고 했는데, 그 요거만 따지면 락이잖아. 락, 락. 락이니까 어디서 왔냐면 락크다에서 나왔으니까 나긋하다에서 나오구나. 그 뜻으로 봐서는 나긋하다, 천천히 들어가니까 나긋하다, 나긋다라는 말에서 왔거나 아니면 이것이 느끼하다에서 왔을 거다라고 저는 볼 수 있단 말이에요. 이게 느끼하다에서 lact가 돼가지고 한자말 락으로 지금 만들어졌단 말이에요. 어쨌든 간 결론적으로는 이건 우리 지금 한자말 락하고 lact란 말하고 똑같단 말이에요. 이해하시겠죠? 예, 젖락자랍니다. 낙농업 할 때 그 낙하고 똑같은 말이에요, 이게. 자, 그럼 이게 들어간 말들을 이제 우리가 살펴보기로 할게요. 자, 이제 동사로 쓰면 락에다가 AT만 붙이면 되죠. AT는 동사 형태를 하는 때 쓰는 거잖아요. 우리말 뭐뭐 하다라는 말에 해당되죠. 그럼 lactate 하게 되면 젖을 내다. 예, 젖을 내다라고 사용되겠죠. 예, 동사형이니까. 그 다음은 lactation 하면 명사가 되겠죠. 그 젖 분비 이렇게 lactation 이렇게 쓰면 명사돼서 젖 분비가 되죠. 예, 이렇게 쓰면 되고요. 다른 것들은 뭐 없고, 예, 락토스, 예, 락토스. 요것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요거 붙이면 우리가 젖당이 되죠. 젖당, 예, 젖당이 됩니다. 젖당. 갈락토스에 되지만, 예, 락토스에도 젖당이 되죠. 그 다음 락에다가요, lact에다가 AS 하면 뭐 해서 이런 뜻인데요. 락타제가 되죠. 락타제. 우리가 발음은 정확하면 렉터제인데요. Lactase 이렇게 하는데 lactase인데요. 우리가 보통 락타제, 락타제 하잖아요. 젖당 분비 효소죠. 젖당 분해 효소. 젖당 분해 효소.
분해 효소를 갖다가 락타제, 락타제 하는 게 여기 아제가 들어가면요, 다 효소가 되는 거예요. 예, 정확하게 말하면 lactase라고 발음하면 돼요. 요 아제, 아제 들어서 우리가 보통 락타제, 락타제를 보통 부르는 거예요. 생물 시간에. 예. 그 다음에 우리 하나가 뭐가 있냐면요, lettuce란 말이 있어요. Lettuce, lettuce. 이것도 마찬가지로 lac이란 말에서 나왔죠. Lactus에서 나왔는데요. Lactus에서 나왔어요. 이게 바로 뭐냐면 상치로 나타내는 거예요. 상치. 상치라 해야 되나? 상추라 해야 되나? 상추라 해야 되나? 그죠? 예. 상추. 예, 밭에서 나는 우유라는 뜻이에요. 무슨 말인가 하면요, 상추를 갖다 이렇게 탁 불러버리면요, 하얀 액이 막 나와요. 예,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상추가 있으면 그 상추가 이렇게 났으면 탁 잘라보면요, 하얀 액이 막 나와요. 우유처럼. 그래서 밭에서 나는 우유다 해서 lettuce란 말을 써서 상추란 말로 사용되고 있어요. Lettuce입니다. 발음은 lettuce. 이해하시겠죠? 우유가 나온 데서 let가, lact가 터서, 턴단 말은 나온다는 뜻이죠. 터 나온다니까요. 그래서 late란 말이 이거하고도 연관되어 있죠. 그죠? 그래서 카페 오레 할 때 이 레가, 예, 이거는 그 이탈리아어니까 이 발음을 갖다 레라고 하지만 lettuce에서 나왔죠. Lettuce. 그러니까 상추하고 같은 지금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우유가 나온다 이런 말이겠죠. 그래서 카페오레라는 말은 우유를 탄 커피가 되는 거죠. 자, 이제 커피에 대해서 이제 지금 하다 보니까요, 하나만 딱 더 할게요. 여러분들 이제 그러니까 라떼라든지 이렇게 하면, 아, 이거는 커피에다가 우유 탄 거구나. 락트를 넣었다. 그러니까 우리가 라떼 라떼 하잖아요. 커피 라떼 라떼라는 말을 하잖아요. 그때 라떼 라떼 할 때 이 말은 마찬가지로 지금 이 lac, 지금 이 lac을 갖다가 집어넣은 거잖아요. 이걸 집어넣었으니까 lact를 집어넣었으니까, 아, 이거는 우유다. 우유를 집어넣었으니까 라떼라는 것은 커피 안에 우유 집어넣은 거다라는 것을 여러분 금방 이제 연상시키겠죠. 자, 그러면 이제 요 라떼랑 커피 말고 뭐 아메리카노는 <laughs> 여러분 미국 군인들이 먹던 거기 때문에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라는 것은 미국 군인들이 먹던 커피입니다. 그래서 걔네들 군인들은 뭐 다른 거 타는 거 싫어하잖아요. 그냥 아예 커피만 하니까 블랙 커피가 바로 아메리카노 된 건데, 이거의 근원은 원래 미국 군인들이 먹던 커피라서 아메리카노라고 붙인 거예요. 그럼 하나가 이제 더 있는데 뭐냐면 카푸치노예요. 카푸치노. 카푸, C C I, 예, 치노 이런. 카푸치노가 뭐냐 하면요, 원래는 이게 갑바가 나온 거예요. 갑바. 원래 CAPPUCCIN인데요. 이게 뭐냐면 갑바 낀이에요. 갑바. 갑바가 뭐냐면요, 그 외투의 외투, 그 목까지 오는 것이 있는 외투를 갖다가 요게 무슨 말이냐, 끼었단 말이에요. 끼었단 말은 입었단 말이죠. 그럼 이 말이 무슨 말인가 하면요, 거기다가 요 오자를 하나 붙였잖아요. 아, 여기 I, 아란 말이야. I 할 때 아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갑바를 끼어 입은 아이란 뜻이란 말이에요. 사람이란 뜻이에요. 무슨 말인가 하면요, 이게 수도승들이, 예, 수도승들 있잖아요. 수도승들, 수도사들이 입는 옷이 색깔이 약간, 그게 이게, 카푸친, 이제 프란체스코피아에 있는 그 수도승들이 옷을 입었는데 그게 이 후드가 있는 그런 옷을 갖다 입고 다녔는가 봐요. 뭐 옷이 뭐 복잡한 예쁜 옷을 입을 수는 없잖아요, 수도승들이. 그러니까 그런 옷을 입고 이제 있으니까 그 색깔의 커피를 냈다 해서 카푸치노라는 이름이 붙은 거예요. 갑바 껴 아 하니까 그게 바로 수도승을 나타내는 말이에요. 그 수도승들이 입던 그 옷, 외투 옷, 그 외투 옷 색깔의 커피가 바로 카푸치노예요. 이해하시겠죠? 예. 그러니까 색깔 자체가 약간 고동색입니까? 제가 이거 뭐 커피를 전문가 안 먹어봐서 잘, 근데 카푸치노 색깔이 그런 색깔인 것은 그 수도승들이, 예, 프란체스코파의 그 수도승들이 입고 있던 옷이 그 갑바라고 하는 옷이, 갑바란 말은 위에 있는 외투죠. 그 외투를 껴 입은 수도승들의 그 옷 색깔하고 같아서 카푸치노라는 이름을 붙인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커피에 대해서 뭐 길게는 안 했지만 잠시 살펴보았습니다. 훈민영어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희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